부정선거 발본색원 운동지침입니다. 우리 모두 반국가 세력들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때까지 인내와 끈기와 용기를 잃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다 함께 부정선거 발본색원 운동지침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청와대까지 와서 힘을 모아주신 여러분 모두가 영웅입니다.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부인하고 외면하는 저들의 악행과 만행은 계속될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행동 요령으로 결기를 다지며 부정선거 세력들이 자유대한의 나라에서 발본색원되고 처벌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정의는 결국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첫째, 부정선거 발본색원 운동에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어깨에 자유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둘째, 부정선거를 외면하는 세력들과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은 국가와 국민을 팔아서라도 자신들과 자신들의 집단의 이권과 이익만을 계산하는 벌레만도 못한 자들입니다. 셋째, 부정선거를 외면하는 정치인들과 외부 시민들에게 절대로 폭력을 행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폭력은 빌미가 되어 우리의 모든 노력을 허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부정선거를 완전히 발본색원할 때까지 고통을 감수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다섯째, 대중이 동참할 때까지 부정선거 알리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개인적 이익만을 좇는 국민이 아니라 정의를 추구하는 민주시민이 늘어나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정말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런 나라가 되었는데 지금 우리에게 위기가 왔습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많은 도전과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첫째는 나라의 근간을 위협하는 부정선거입니다. 또한 조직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허위 선동과 조작, 그리고 가짜 뉴스와 괴담으로 자유대한민국을 흔들고 혼란을 일으키고 위협하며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의 뿌리에 부정선거가 있습니다. 온갖 사법방해를 비롯해서 입법 독재와 의회 독재를 일삼으면서도 그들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들이 믿는 구석, 바로 부정선거 세력과 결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를 어떻게 하든 결국에는 선거에서 이길 것이며 이것이 그들이 굳게 믿고 있는 만행의 화근입니다. 이 악의 뿌리를 근절시키지 못한다면 더 이상 자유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돈과 출세 때문에 이들 부정한 세력과 결탁하여 이들과 기꺼이 한편이 되어 반국가적 작태를 일삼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려는 확고한 신념과 의지를 가진 우리들이 이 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부정선거는 반드시 근절시켜야 하는 망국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질까? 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질까? 공산주의에 의해서 무너질 수도 있는데 더 가능성 높은 것은 뭐냐면 우리 내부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선관위를 비롯해 입법, 사법, 행정의 권력 중에서 어느 한 권력기관만이라도 제 기능을 다한다면 부정선거는 규명되고 단죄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은 국가의 중추적 기관들인 선관위 그리고 입법, 사법, 행정의 권력들이 모두 부정선거라는 범죄 행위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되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 국가가 이 지경에 이르렀다면 그 국가는 더 이상 정상적인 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며 헌신과 용기로서 부정선거범들을 색출하고 처벌하는 데 매진하는 애국 시민들의 어깨에 자유대한민국의 존망과 안위, 그리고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